오늘 일 대일 컨텐츠를 하려고 합니다. 우승하신 분에게 선물의 번호를 고를 수 있도록 네, 해드릴 거고요. 야, 너 근데 어차피 너 농구 아예 안 할 거잖아. 채널, 채널 뭐냐, 후드티야. 아침에 일어나는 게 좀 힘들더라고. 일 대일 이벤트예요. 오 등까지 상품을 드리거든요.
아, 네.
어, 네, 제가 신청 받겠습니다, 바로.
김보현이요. 김규현이요. 박지훈이고요.
네, 곽, 곽진님이세요. 농구로 좀 더 소통하고 장려하고. 김
백현, 은, 우.
먼저, 먼저 인사드리고, 저는 힉스토리라고 오늘 크리스마스 행사 기념으로 일 대일 지금 이벤트 진행하려고 하는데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누구 지목하시겠어요?
저 파란 티.
아, 예. 하시겠어요? 이렇게 지목하시고요. 예.
날아가네. 이게 뭐죠?
<laughs> 은우 씨랑 보현 씨? 네, 잽, 잽. 아, 알겠어.